자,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미스터 트롯과 관련해서 새로운 소식 그리고 기쁜 소식을 모아 모아 이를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는 뉴스장터인데요. 자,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어, 임영웅과 관련해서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임영웅이 또다시 광고 모델로 발탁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옷이 바로 밀레인데요. 자, 밀레입니다. 프랑스 정통 아웃도어 브랜드죠. 밀레가 임영웅을 이천이십 년 가을과 겨울 시즌 모델로 발탁했다고 오늘 삼 일 밝혔는데요. 밀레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밀레 관계자는 트로트의 주 소비층인 중장년층은 물론이고 이십 대, 삼십 대의 젊은 세대까지 폭 넓고 탄탄한 인지도를 갖추고 있는 임영웅의 겸손하고 신뢰감 주는 이미지를 높이 평가해서 모델로 발탁했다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역시 임영웅은 광고계 블루칩임이 다시 확인이 됐는데요. 자, 이 이번에 밀레의 광고 모델 발탁으로 뉴스장터가 확인한 걸로는 열세 번째로 알고 있는데요. 포천의 홍보대사를 포함해서 열세 번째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최근에 임영웅은 자, 여기입니다. 티비에스 에프엠이죠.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 출연을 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최일구 앵커가 아, 요즘에 틀면 광고에 임영웅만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도대체 몇 개의 광고를 찍었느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임영웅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열다섯 개까지는 기억하는데 그 이유는 잘 모르겠다. 뉴스장터가 확인하기는 열세 개인데 본인이 열다섯 개까지 이 라디오 방송이 나온 게 칠월 중순이거든요. 그때까지 열다섯 개까지는 기억을 하는데 그 이유는 모르겠다고 이렇게 답변한 걸로 미뤄서 임영웅의 광고 모델 발탁은 아마 이렇게 밀레까지 하면은 열다섯 개 이상이고 스무 개 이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때 함께 출연했던 장민호와 이찬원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다섯 개다. 이찬원 나는 세 개다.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임영웅은 열다섯 개까지는 기억했는데 그 이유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답변을 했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역시 임영웅입니다.
노래는 물론이고 예능 쪽은 예능 쪽대로, 그런데 광고계 쪽에서도 대세 중에 대세가 임영웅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임영웅 팬 여러분들에게는 정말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밀레는 최근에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이 위를 기록하면서 광고계 블루칩으로 떠오르는 임영웅을 통해서 한층 스타일리시하고 기능성을 갖춘 겨울 아우터를 선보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계획에 맞춰서 임영웅을 광고로, 광고 모델로 발탁을 했는데요. 자, 올해 하반기에 주목받고 있는 플리스, 숏다운을 비롯해서 필드 파카, 그리고 헤비 다운 자켓 등 다양한 연령층을 겨냥한 겨울 아이템을 지금 개발 출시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맞춰서 임영웅을 광고, 톡톡히 광고 효과를 보기 위해서 임영웅을 광고 모델로 발탁한 겁니다. 자, 이 광고는 이렇게 표현이 되네요. 구월 초에 밀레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서 화보 이미지 홍보가 시작이 되고요. 구월 십일 밀레의 공식 유튜브 채널 및 공식 온라인몰을 통해서 공개할 예정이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 밀레 조지호 영업본부 상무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임영웅의 트롯에 대한 애정과 도전 정신은 밀레가 추구하고 있는 정신과 부합한다고 판단해서 모델로 선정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이 조지호 상무는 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어, 밀레 브랜드의 핵심 고객층이 사공육공 세대라고 하네요. 여기에 뜨거운 인기를 얻으면서 브랜드 인지도를 상승하는데 임영웅이 모델로 발탁돼서 크게 기여할 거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임영웅이 그동안에 광고를 한 것을 보면은 여러 가지지만 아까 얘기한 대로 열다섯 개 이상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광고를 보면 이렇습니다. 청호나이스, 세니카라고 하는 정수기지요. 그리고 웰메이드, 야, 이런 모습도 있고요. 자, 이거는 알블랙 샴푸입니다. 그리고 쌍용 자동, 자동차 렉스턴이죠. 자, 미스, 미스터 트롯의, 미스터 트롯의 진이 돼서 가장 첫 번째 광고 모델로 발탁됐던 쌍용 자, 자동차. 자, 그리고 수상품으로 렉스턴을 받았죠. 자, 이렇고요. 리즈케이 광고 모델도 하고요. 바리스타 룰스, 그렇습니다. 자, 바리스타 룰스고요. 자, 이렇게 광고 모델을 하고 있고, 최근에는 본인이 그 생일자 축하 유튜브 방송에서 본인은 참이슬을 좋아한다, 진로에 러브콜을 했는데 많은 팬들이 진로에서 어, 임영웅을 광고 모델로 발탁하면 진로를 먹겠다, 사 먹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거는 아직 진행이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기존의 광고 모델이 올해 안에까지는 계약 기간이 있어서 지금은 아이유가 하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일부 소문에 의하면 말이죠, 지역의 소주 업체가 임영웅 쪽에 광고 모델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높은 가격을 주고 광고 모델을 요청을 했는데 지역 소주 업체라 그런지 여기서 리콜이 없었다고 어, 그 지역 업체 어, 회장이 이렇게 얘기를 한 적, 얘기를 해서 들은 적이 있는데, 임영웅이 만약에 진로 쪽에서 어, 광고 요청이 오지 않는다면은 지역을 위해서, 요즘은 뭐 국가 균형 발전이 굉장히 중요한 화두, 국가적 화두 아닙니까? 왜 꼭 서울에 있는 소주 회사만 광고 모델로 하려고 합니까? 임영웅이 지역을 위해서라도 지역의 소주업체의 발전을 위해서 광고 모델 요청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닌가. 아, 그 구체적인 소주 회사는 제가 자, 명예도 있고 그래서 밝히기는 어렵고요. 그런 적도 있다는, 말하자면 지금 임영웅은 광고가 들어오는데도 걸릅니다. 선택적으로 광고 모델을 하는 겁니다. 지역의 소주업체의 광고 요청은 지금 보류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것도 받아주시면 그 정도로 임영웅은 광고가 들어오는데도 선별적으로 광고 모델로 본인이 음, 활동을 하려고 이렇게 선별적 선택을 한다 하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대단합니다. 광고계 블루칩 대세 중에 대세 임영웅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광고가 안 들어와서 난리인데 여기는 광고가, 광고를 요청했는데도 선별적으로 선택을 하는 그런 자, 광고계 대세 임영웅이 자, 전통, 자, 보시겠습니다. 자, 프랑스의 전통 아웃도어 브랜드죠. 밀레 광고 모델로 발탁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아직 혹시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저희들에게 큰 힘입니다. 더 좋은 방송 그리고 재밌고 유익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